안녕하세요. 골프 다이제스트의 이시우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 레슨해 드릴 내용은 러닝 어프로치입니다. 러닝 어프로치를 하기에는 일반적으로 너무 간단하게 다 알고 계실 텐데요. 이 러닝은 조금 더 쉽게 공을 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. 기본적인 몇 가지만 좀 생각해 주시면은 공을 조금 더 로우를 쉽게 홀컵적으로 더 굴려서 로우 스코어를 치시는데 많은 영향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로는 그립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, 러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 그립을 스트롱이나 뉴트럴 잡는 것보다는 조금 더 위크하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세요. 그래서 그립을 한번 보시게 되면 보통 스트롱 그립을 잡는 위치에서 반대쪽으로 좀 위크하게 잡는다 그러면 이 손바닥 면을 좀 사용해서 그립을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손바닥 면으로 잡게 되면 보통 스트롱 그립은 이런 식으로 지금 손가락 쪽으로 잡게 되지만, 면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손이 조금 더 이렇게 일자로 잡히는 경우가 생기게 되죠. 자, 이렇게 손바닥 쪽으로 그립을 잡게 되면 볼의 위치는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측 발에 놓으셔야 되는데요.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왼손등이랑 이 클럽이 거의 일직선이 되게끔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오른발에 놓은 상태에서 자, 클럽은 타겟 쪽을 가리키면서 어드레스 쓰게 되면, 자, 손바닥으로 잡게 되면 손등이 타겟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손등을 가지고 공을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발에 놓은 상태에서 손등을 많이 가져가시고요. 이때 중요한 거는 클럽을 위에서 내리 찍는 게 아니라 클럽은 그냥 퍼팅처럼 그냥 밀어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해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세요. 자, 오른발에 놓은 상태에서 자, 그립은 손바닥으로 잡고 오른발에 놓은 상태에서 타겟 쪽으로 공을 그냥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쭉 밀어주셔야지만 러닝 어프로치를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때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손등입니다. 이 손등이 얼마만큼 잘 밀어주느냐가 중요하지, 중간에 손등이 힘이 들어가서 스윙이 끊기거나 아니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이 가면서 이게 들어주는 게 아니라 지면을 낮게 가져가셨다가 낮게 밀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은 러닝 어프로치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